뜨신 친구들 안녕. 와, 너무 완벽한 예쁜 raffia 토트백이야. 네, 천천히 디테일을 감상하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 가방 영상은 1편은 전체 공개로 모두에게 오픈이 될 거고요. 그리고 2편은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올릴 겁니다. 멤버십은 버거 등급부터, 버거 등급, 햄버거 버거 등급부터 전용 영상을 시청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멤버십 가입을 많이 해주시고, 멤버십 가입이 아닌 도안 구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영상 도안 말하는 거죠, 2편. 네이버 스토어 뜨신 뜨개방에서 패키지를 구매하시면서 QR코드를 추가로 구매하시면은, 네, 제가 도안 링크가 연결되어 있는 QR을 발송해 드릴 거예요. 잠깐 이렇게 눕혀볼까? 자, 이렇게 아랫면은 이렇게 돼 있죠. 참고로 지금 이 가방은 저는 라피아실, raffia 413번 연베이지를 사용했는데 11벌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감을 별도로 떠가지고 추가로 붙였거든요. 저 안감을 만약에 나는 안 뜨고 그냥 겉에만 뜨겠다라고 하신다면 10벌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패키지 구매는, 아, 죄송해요. 패키지 구성은 일단은 10벌로 구성이 돼 있는데, 어쨌든 제가 만든 것과 똑같이 뜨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벌 추가해서 11벌 구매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 겉에다가 로고 같은 걸 하고 싶으시면 추가 상품으로 스티치실을 추가 상품으로 구매하시면은, 네네, 그렇게 해서 바탕색 11벌에 그리고 스티치실 한 벌 추가해서 총 12벌을 구매하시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패키지 구매하시면은 그 가방 밑판 안에 여기 들어가는 그거 플라스틱 가방망은 제가 서비스로 하나 넣어 드릴 거니까, 네네, 참고해 주시고요. 네. 사이즈는 옆폭이 대략 한 29 정도 돼요. 그리고 이 옆은 16 정도? 그 정도 됩니다. 사용한 코바늘은 6호 사용했어요. raffia 실 두 겹으로 6호를 사용했고요. 안다리아 실로 할 경우에는 안다리아 23번 연베이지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른 색상도 예쁘니까 다른 색상으로 만드셔도 괜찮을 거예요. 네네. 재료 구매는 네이버 스토어 뜨신 뜨개방, 그리고 멤버십 가입은 버거 등급부터.
애플 기기에서는 그거 멤버십 가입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 기기 쓰시는 분들은 컴퓨터 PC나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접속하신 다음에 거기서 멤버십 가입하고 다시 애플로 접속하시면 적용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요렇게 손잡이도 한번 구경해보고 안쪽도 요렇게 정말 신경 써서 이렇게 디테일을 준비를 했거든요. 만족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멤버십 영상 부분으로 들어가면은 제가 이게 중간중간에 이 부분은 왜 이렇게 도안을 뽑았는지, 뭐 이 부분은 왜 이렇게 하게 되었는지 이런 식으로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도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가입 부탁드리고 많은 패키지 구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스토어에 들어가면 부자재에 이렇게 가방 가죽 디링 가방 장식도 별도로 판매하고 있거든요. 색상은 총 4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4가지가 있어요. 지금 화면에 폰 화면이라 가지고 색상이 정확하게는 안 보일 텐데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지금은 부자재가 원하는 부자재가 다 도착하지 않아서 지금은 별도로 올려놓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가죽 디링 같은 경우는 안쪽에 이렇게 달아가지고 나중에 가죽 스트랩을 이렇게 가방 끈을 달 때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 지금 여기도 어울리는 여기 그거 스냅 버튼 똑딱이 단추를 지금 주문해 놨거든요. 근데 언제 들어올지는 모르겠어요. 요렇게 할 수 있도록 지금 주문을 해놨는데 그것도 이제 별도로 들어오면은 제가 별도로 공지하도록 할게요. 제 유튜브 커뮤니티 글 등을 통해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죽 가방 그거 스트랩도 지금 주문을 해놨기 때문에 가방 스트랩과 그리고 그거 스냅 단추 기다려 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이제 이미 미리 구매가 가능하니까 미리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작품 영상으로 진행해 볼 건데요. 일단 1편은 손잡이 영상부터 이렇게 시작을 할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가방 밑판에 중요한 부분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멤버십 영상으로 뺐어요. 그래서 가방 밑판 부분은 일단은 그 뭐지 멤버십 영상으로 올려놨고 2편, 그러니까 2편부터 이제 정말로 중요한 부분은 볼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손잡이 먼저 뜨면서 고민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많은 가입 부탁드리고 재료 구매는 네이버 스토어 뜨신뜨개방. 네네. 그러면은 네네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손잡이를 해볼 건데요. 손잡이는 시작 사슬을 7개 해줄 겁니다. 자, 이렇게 첫 코를 만들고 이 처음 코 포함해가지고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나서 사슬 기둥 하나 이렇게 하나 올려주고 했으면 이제 여기서는 여기 사슬 산에다가 요거 처음 거는 건너뛰고 여기 두 번째 요거부터 요거 사슬 산에다가 요렇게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해줄 건데, 이때 이 실은 이쪽으로 요렇게 역으로 넘겨놓고 요렇게 놓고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하나, 사슬의 뒤쪽인 거죠. 여기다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6개 했으면 이제 이걸 쫙 당겨주면은 요렇게 깔끔하게 말려 들어가죠. 그럼 이제 사슬을 하나 하고, 그리고 이 방향으로 잠깐만, 아하. 그리고 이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서 여기서부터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쭉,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섯. 그럼 다시 사슬 기둥을 하나 올리고 이 방향으로 뒤집어서 짧은뜨기 계속 이제 반복하시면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사슬 기둥하고 돌려주고 해서 지금 이제 3층 올리고 4층 할 차례잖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면서 총 60층, 그러니까 30번 왕복 60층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쭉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60층 왕복으로는 30번 왕복한 거예요. 그럼 이제 실을 자르고 쭉 올려주고 돗바늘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참고로 잠깐만요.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요거를 하면서 잠깐 설명드리면은 제가 사진을 통해서 분석했을 때는 대략 34번 왕복, 그러니까 대략 68층 정도 돼 보였어요. 그런데 그렇게 했더니 좀 손잡이가 너무 긴 것 같아서 제가 눈대중으로 비율을 맞춘 게 30층이었습니다. 일단 제 기준인 거죠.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혹시나 좀 더 길이를 길게 하시거나 짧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층을 조금 늘려주거나 줄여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오케이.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요 손잡이를 요렇게 접어서 이제 꿰매줘야 되거든요. 요 사이를. 자, 한번 꿰매는 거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짠! 자, 보시면은 돗바늘에 실을 미리 꿰서 준비를 해놨어요. 지금 요렇게 긴 실을 준비했는데 두 겹으로 되어 있죠. 이 실의 전체 길이는 여기 전체 그 손잡이 전체 길이의 3배로 잡았습니다. 좀 여유있게 잡았어요. 자, 그러면 한번 꿰매기를 시작을 해볼 건데, 보시면 여기 이게 지금 아래쪽이잖아요. 보시면 요렇게 무늬가 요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게 위라는 뜻이죠. 자, 이거 시작했던 사슬. 이 실이 지금 이 실이 이쪽 편에 있잖아요. 이 상태가 안쪽 면입니다. 자, 이게 겉면이에요. 이걸 겉면으로 쓸 거예요. 여기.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접어서 꿰매기를 시작할 건데 어디서부터 할 거냐면은, 자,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7층, 8층, 9층, 10층, 11층, 여기서부터 할 겁니다. 자, 일단 여기서부터 할 건데 이 코부터 시작하긴 할 건데, 자, 이거는 좀 특별하게 꿰매 줄 겁니다. 이렇게. 자, 안에서 바깥으로 찔러줬죠. 뒤에 적당량의 실을 여분으로 남겨두고, 자, 안에서 바깥으로, 그리고 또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찔러줄 겁니다. 했으면 그 다음은 한 칸 위로 올려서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찔러주고, 그리고 이쪽도 반대쪽에 한 칸 위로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찔러주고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쭉 찔러주고, 자, 또 반대쪽도 한 칸 위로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반대쪽에 대칭이 되는 지점까지겠죠. 자, 그러면 쭉 일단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반대쪽과 대칭이 되는 지점까지 왔어요. 똑같이 여기서부터 이제 역으로 1, 2, 3, 4, 5, 6, 7, 8, 9, 10 하고 11층, 똑같이 11층 올라오면은 다 된 거죠. 자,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이렇게 11층의 반대쪽, 그러니까 같은 코예요. 이쪽에, 자, 이 실이 나와 있는 코 이쪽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들어가 줄 겁니다. 마지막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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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전체를 한번 이렇게 쭉 통과시켜서 이렇게 당겨 가지고 고정을 시켜 줄게요. 그리고 이제 이 실은 이렇게 이음새 사이로 넣어주면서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하면 깔끔하게 완료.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자, 이쪽은 지금 이렇게 실이 나와 있잖아요. 그 반대쪽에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넣어주고, 전체를 한번 이렇게 감싸주고, 그리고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자, 해서 잘라주면은 오케이, 손잡이 완성. 예. 자, 그러면 똑같이 하나를 더 만들어 주시면 돼요. 뿅. 자, 이렇게 손잡이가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다음 부분, 아유, 참 뭐야 이거. 이거 안 잘라놨었네. 자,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들 예쁘게 잘 만드셨죠? 이제 다음 부분은 가방 밑판부터 해가지고 이제 전체 앞판, 앞뒤판 무늬 그리고 옆판까지 해서 전체 가방을 만드는 영상이 될 거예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다음 부분은 멤버십 영상으로 올라올 거예요. 햄버거 등급, 버거 등급 이상부터 시청이 가능한데, 일단 제가 손잡이를 이렇게 이제 좀 어찌 보면 독특한 방식으로 꿰맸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하게 되었는지 잠깐 설명해 드리려고 지금 이제 추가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자, 보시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이런 손잡이를 만들었을 땐 그냥 감침질 하듯이 이렇게 그냥 두 개를 통과시켜서 이렇게 꿰매 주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렇게 안쪽에서 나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독특하게 꿰맸잖아요. 그게 왜냐면 보시면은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만약에 전체를 감침질로 이렇게 꿰맸으면, 감싸면서 이렇게 뺑글뺑글 돌려가면서 꿰맸으면은, 그러면 여기 가운데 연결 부위에 여기 갈라짐이 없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걸 감싸면서 뜨기 때문에 감싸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 두 군데가 묶이기 때문에 요 가운데 갈라짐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걸 보고 어떻게 꿰매야 되나, 여기 이렇게 돗바늘로 여기서 찌르고 뒤로 쭉 빼고 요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꿰맸나 정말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꿰매기 위해서 마치 신발끈처럼 이렇게 안에서 나왔다가 안으로 들어가서 밖으로 나오고 안으로 들어가서 밖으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싶어서 한번 해봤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어때요? 뭔가 느낌이 비슷하지 않나요? 네네, 이런 디테일까지 신경 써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이제 멤버십 영상으로 QR코드 멤버십 도안 영상으로 넘어가면은 이런 부분까지 제가 이걸 만들면서 중간중간에 그거 뭐지? 이 부분은 왜 이렇게 했나, 이 부분 왜 이렇게 했나, 약간 추가적인 분석과 함께 이제 도안을 제가 만드는 법을 보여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멤버십 가입 많이 해주시고, 네, 스토어에서 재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죽 디링의 실물은 요 녀석이네요. 예쁘죠? 색상은 4가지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해 보시고요. 네, 그러면은 2편에서 만나요. 뜨신 친구들 안녕. 2편에서 만나요.